정원용 식물에 사용할 수 있는 천연 퇴비를 만드는 많은 방법이 있다. 상점이나 마트에 가면 비료를 쉽게 구할 수 있지만 토양에 더 많은 영양분을 제공하는 100% 천 연 재료가 있다. 실제로 퇴비는 고대 시절부터 작물에 사용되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사람들은 이를 합성 비료로 대체했다. 합성 비료가 토양의 영양분을 빠르게 공급하기는 하지만 이를 고갈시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물론 식물의 뿌리가 합성 비료와 유기농 비료의 차이점을 구별할 수는 없지만 시중에서 판매되는 비료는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다. 또한 유익한 미생물과 지렁이를 죽인다. 토양에 생기를 불어넣기 위해 천연 재료로 퇴비를 만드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천연 퇴비를 만드는 방법 2. 바나나 껍질 퇴비. 바나나 껍질은 칼륨을 포함하고 있어 퇴비를 만드는 데 가장 좋은 재료 중 하나이다. 칼륨은 질소 다음으로 식물의 가장 중요한 영양분 중 하나이다. 이러한 필수 무기 질은 광합성과 저항력이 있는 조직을 형성하는 역할을 한다. 또한 꽃이 더 이상 피지 않거나 숨이 죽은 것처럼 보일 때 활력을 다시 선사하는 데 도움이 된다. 가장 좋은 점은 바나나 껍질을 그대로 사용하거나 이 재료로 천연 식물 비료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다. 방법. 바나나 껍질을 길게 찢은 뒤 냄비에 물과 함께 넣고 15분간 끓인다. 15분이 지나면 불을 끄고 식힌다. 마지막으로 식물 주변에 완성된 혼합물을 뿌린다. 원한다면 물에 껍질을 넣은 상태로 사용해도 된다. 2. 사과 식초 퇴비. 사과 식초의 아세트산은 산성 토양에서 자라는 식물을 비옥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식초의 영양분이 흡수되면 식물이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잎이 마르지 않도록 도움을 준다. 방법. 물에 사과 식초 한 숟갈을 섞은 뒤 평소처럼 식물에 물을 준다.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 이 과정을 반복한다. 3. 달걀 껍질 퇴비. 사람들은 종종 달걀 껍질 퇴비에 다른 재료를 섞어서 사용한다. 하지만 다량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으며 토마토, 고추, 가지와 같은 식물에서 피는 꽃의 부패를 방지하기 때문에 달걀 껍질만 사용도 된다. 방법. 달걀 껍질 몇 개를 으깬 뒤 화분 바닥에 깔아준다. 선택사항으로 껍질을 말린 뒤 곱게 가루로 갈아서 식물 주변에 뿌리는 방법도 있다. 4. 나무째 퇴비. 나무째 퇴비는 몇 가지 꽃과 식물을 다 자라게 만들 수 있다. 나무째에는 토양의 질을 높이는 데 필요한 다량의 칼륨과 인이 함유되어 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개미와 기타 해충을 쫓아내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나 토양이 pH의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산성 토양에는 사용하면 안 된다. 방법. 충분한 양의 나무째를 물에 희석한다.
그런 다음 필요한 식물에 완성된 혼합물로 물을 준다. 원한다면 줄기에서 2에서 3cm 떨어진 곳에 나무재를 얇게 깔아도 된다. 참고, 금속이나 기타 오염물질로 오염된 나무재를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오염된 나무재를 사용하면 정원을 완전히 망칠 수 있다. 5. 해조 퇴비. 해조 퇴비는 잘 알려진 제품이 아니다. 신선한 상태로 사용하거나 말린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해조는 토양에서 서식하는 유익한 미생물이 먹고 사는 강력한 미량 원소를 포함하고 있다. 이 퇴비를 사용하면 식물이 시들지 않고 언제나 건강하게 보이도록 만들 수 있다. 또한 병이 들게 만드는 미생물로부터 식물을 보호할 수 있다. 방법. 충분한 양의 해조를 자른 뒤 물이 담긴 통에 넣는다. 뚜껑을 덮고 2에서 3주 동안 기다린다. 시간이 다 지나면 토양에 완성된 혼합물을 뿌린다. 작은 식물에 2컵을 뿌리기만 하면 된다. 식물이 중간 크기이거나 큰 경우에는 4에서 6컵을 사용해보자. 정원용 식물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고 싶은가? 시중에서 판매하는 비료에 힘들게 번 돈을 쓰지 말자. 위에서 소개한 재료 중 하나를 사용해서 직접 결과를 확인해보자.